음.
짠.
반들반들한 게 마들마들이 맛있다. 맞아 해주고 갈게.
최근 들어 유행하는 두바이 초콜릿 영상을 보면서 할머니에게 새로운 맛을 선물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두달 전 개인적인 일 때문에 두바이를 다녀왔는데 액티비티 한다고 정신이 없었고 무엇보다 그때는 유행하지 않아서 구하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 집 주변에 두바이 초콜릿 후기가 좋은 디저트 가게가 있어서 방문하였고 운이 좋게 초콜릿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. 집에 도착하니 할머니께서 코를 골며 주무시고 계셨고 다음날 디저트로 먹기 위해 냉장고에 넣어뒀습니다.
할머니 잘 잤어요. 어젯밤에 내 맛있는 거 사왔는데 코를 골면서 주무시고 있던데.
사다 얼어먹는 거?
어? 아, 그것보다 훨씬 비싸고 맛있는 거.
얼어먹는 거.
아, 요즘에 엄청 인기가 많은 초콜릿이 하나 있거든?
아,
그 초콜릿 이름이 뭐냐면 두바이 초콜릿.
두바이 초콜릿.
어, 두바이 초콜릿.
두바이 초콜릿.
두바이라는 나라에서 파는 초콜릿이거든요. 근데 그 안에 되게 뭐 희한한 게 많이 들어있어.
그거 뭔데서 그 여기가.
두 달 전에 내가 저 외국 갔다 왔었잖아.
아,
그때 외에도 두바이 초콜릿이 그렇게 막 안 유명했었거든요.
아, 요새 이제 흔해거나.
어, 요즘에 또 인기 많아갖고, 음.
요새 이제, 요새, 그, 요새 흐는구나. 아, 그, 그, 그건 언제 그,
근데 그걸 내가 지금 저 냉장고에 넣어놨어. 밥 먹고 디저트로 내가 그거 한번 줄게.
그거 내줄라 사갔나 참 고맙다.
아니, 내 혼자 다 먹을 거다.
안 돼. 아주 신난다.
오늘 한번 먹어볼 거는 두바이 초콜릿. 열 시간 비행기 타고 가야지 살 수 있는 건데 요 가까운 동네에 이걸 만들어 파는 데가 있어서 내가 하나 사왔어.
아,
자, 한번 까볼게요. 자, 오!
음,
이 안에 쌀 같은 게 들어있다. 한번 잡숴봐봐. 어때?
맛있네. 풀떼기 아니면 뜨거운 고물, 고물 같은 게 들었구나. 뭐 입에 드는 게 모래같이 마들마들하네.
<laughs> 마들마들해. 마들마들한 게 뭔데?
입안에서 씹으면 안, 안 녹아가지고 입안에 새 안에서 논단 말이다.
그게 마들마들한 거야.
음, 마들마들하네. 맛은 있네. 얘들아, 이 두바이 초콜릿이다. 맛있다, 이거. 음, 겁나 샀는데.
짠. 음.
음, 맛있네.
음.
살살 녹네.
음.
니, 니 두바이 초콜릿 먹어봤나? 내는 우리 사우가 이걸 사가서 먹는데 맛있다.
할머니 남은 거 내주라.
아까 가가는 그 뭐라 뭐.
아, 그거는 안 줄 거야.
안 줘? 줬다가 뺏들면 혼난다. 이건 내 다 먹겠다. 아.
입에 다 묻히고 드시네. 음.
반들반들한 게 마들마들이 맛있다. 억수로 맛있다. 감칠맛이 있다.
반들반들하고 마들마들해.
두고 되지. 음. 아, 콩콩이 낫지만. 아이, 가서 두 개는 남았다. 나중에 먹어야지 맛있어. 깍깍깍깍.